네, 아뽀게임TV 요괴사냥꾼 키우기 콘텐츠가 예전만 못해서 힘이 빠질 때쯤 우리 구독자들께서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계십니다. 요괴 사냥꾼 키우기 호연아 깨어나라. 아랭엠 호연으로 우리 구미호 사냥하러 가요.
네. 자, 그렇다면 바로 사냥하러 가도록 해볼까요?
좋았어요. 아우.
자, 아뽀게임TV 요괴 사냥꾼 키우기로 돌아왔어요.
그랬죠?
자, 현재 스테이지 육천사백육십육 스테이지까지 올라왔어요.
아우, 못생긴 원숭이들 많이 뛰어다니네요.
자, 뒤에 몹들 어마어마하게 뛰어다니고 있어요.
쌓여 있어요.
자, 그렇다면 하나하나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뽀게임TV 현재 무려 일간 천이백오십이 구까지 올라왔어요.
어우, 엄청 컸어요. 간땡이 부었네요.
어마어마한 간땡이가 부었다라는 거.
일간.
자, 있는 스탯 모두 올려주도록 할게요. 친구도 강남 일지춘까지 왔거든요. 보상 장착해보도록 할게요.
야오.
구백육십이만. 외형도 방어력 무시로 세팅해주도록 할게요. 자, 기술도 기술 포인트 있는 거 전부 다 기술 훈련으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레벨업! 기술 강화도 갱신! 전부 다 레벨업! 자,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살짝 창이 바뀌었거든요.
야오.
전에는 왔다 갔다 했었죠.
계속 돌려서 했죠.
하지만 위아래로 바뀌어버렸어요.
우아래.
자, 부처님 손바닥 현재 삼백구십구 제거든요. 천도복숭아 받아보도록 할게요. 모두 받기 삼만 이천삼백십오 개가 됐거든요. 바로 레벨업! 손오공 레벨 백육십만이 넘어버렸어요.
손오공 코스튬 다운 뜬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저렇게 컸어요.
코스튬이 십만이었던 것 같거든요.
와호.
현재 백육십만까지 올라버렸다.
제천대성.
무기가 새로 나왔었죠.
그랬죠?
필멸 암과 천이 나왔었죠. 오늘 무기를 얻어서 딜뽕맛 한번 제대로 느껴볼 거거든요. 자, 필멸 암 도깨비 대장간 사십만 렙 이상이죠. 도깨비 대장간 현재 레벨이 사십만 레벨을 넘어버렸어요.
암만.
이렇다는 건 필멸 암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암만.
필멸 암 한번 얻어볼게요.
갑니다. 드디어 무기 새로 바뀝니다.
필멸 암 획득! 아우, 나이스. 레벨업을 풀로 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레벨업! 현재 팔십팔 렙까지 가능하네요. 자, 현재 착용하고 있는 필멸 기술 시전속도 칠십오 퍼센트, 공격력 백만, 필멸 피해량 십 퍼센트거든요. 이번에 새로 얻은 필멸 암 보도록 할게요. 기술 시전속도 칠십삼 퍼센트, 공격력 이천팔백팔십만, 필멸 피해량 사백사십 퍼센트.
이야, 레벨 팔십팔인데 일 등급 필멸암, 이 등급 필멸과 어마어마한 차이를 내네요.
바로 장착!
자, 그렇다면 투급도 높아졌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전투력 보도록 할게요.
이야.
와, 딱 두 배 정도 오른 느낌이네요.
그렇죠. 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야, 검 외형도 어마어마하게 커졌거든요.
크기가 커서 속도는 줄지 않았을까 싶어요.
속도는 더 빨라졌다라는 거.
무거운데요?
그렇죠. 자, 오늘 딜뽕맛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싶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그렇다면 영혼의 숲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최고 점수 삼천백구십일이거든요. 얼마나 올라갈지 바로 입장! 야, 검 엄청나게 휘두르는 거 보이나요?
어, 빠르네요. 크고 무거운데 빨라요.
슬슬 나오기 시작했어요. 막아 막아 모두 다 막아버려. 삼천이백 돌파. 아우, 삼천이백육십칠 마리 처치 완료. 부처님 손바닥이 삼백구십구 제거든요. 입장해보도록 할게요. 입장! 야, 현재 십팔 초가 남았는데 이미 돌파해버렸어요.
돌파. 아이고, 또 라운드 복숭아 엄청 땡겨오겠어요. 과즙이 뿜뿜. 이야.
와, 구백오십육 제. 천더 복숭아 하나, 둘, 셋, 넷. 야, 네 개를 더 받을 수가 있네요. 모두 받기. 천구백구십 개를 바로 레벨업. 자, 신요괴전 장산범을 현재 칠백팔십칠 제를 쳐서 다섯 개가 더 남았거든요. 바로 입장! 장산범이 가만 안 둬!
기록을 어디까지 깨야 된다고요?
천재는 넘어야죠.
제가 천재죠.
우리 뽀기미가 천재인가요?
넘어가야죠.
아리는 이천재.
뭔 개소리야!
아, 살짝 아깝게 천구백육십삼 제까지 도달했네요. 자, 필멸석 열두 개를 획득할 수 있거든요.
열두 개.
받기! 필멸석 받은 거 레벨업 해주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레벨업! 필멸석 이백사 렙, 여의주 사십이 렙이에요. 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수호신이 하나 나왔거든요.
그렇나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해태.
어, 오랜만이네요. 저 단어 해태.
야, 해태가 이렇게 생겼네요. 야, 처음부터 이거 뭐죠?
일극.
백 극? 야, 사백 극까지 있네요. 이렇게 사백 극에 도달하면 해태 놀이개를 획득할 수 있거든요.
환수도 주고요.
자, 해태 입장해보도록 할게요. 입장! 과연 우리의 해태 어떤 공격을 해댈지. 공격은 뭐 그렇게 아프진 않네요.
해태가 더 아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지금 인사를 꾸벅꾸벅 하고 있는 거 보이나요?
인사도 인사인데 여드름이 많이 났어요. 빨갛게 익었네요.
머리 위에는 여드름이 굉장히 크게, 어? 갑자기 왜 사망했죠?
해태 놀리다가 죽었어요.
팔백오십이 제를 쳤네요. 이래가지고 언제 일 극에 도달하죠?
여드름 다 터지면요?
자, 여드름 터질 때까지 도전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죠.
자, 오랜만에 문파 구미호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구미호 만나야죠.
현재 최고 피해량 팔백이십 제거든요. 구십이 점을 등록할 수 있는데 필멸 암을 얻었죠.
암,
점수를 몇 점을 등록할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얍.
구미호전 입장! 자, 최대한 붙어서 때려주도록 할게요. 최고 점수 이천육백십칠 제 돌파! 얼마나 돌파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구십칠 단계까지 왔거든요.
다섯 단계 상승.
모두 받기! 자, 그렇다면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가봐야죠.
랭킹! 십이지신 해 백십삼 위
어우, 이거 뭐예요?
이천육백이 제를 쳤거든요.
어우, 좋은 점수예요.
야, 백십삼 위라는 거.
일일삼.
영혼의 숲 사백십팔 위
아, 조금 아쉽, 아쉽.
삼천이백팔십칠 점. 고양이 요괴전 백오십이 위 이천육백십사 제를 쳤네요. 스테이지 사백칠십일 위. 현재 스테이지는 모두 등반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등반을 하면 더 높아질 것 같아요. 레벨 이백구십이. 현재 레벨 육십오만 렙을 넘었거든요.
어우, 많이 컸어요.
마지막 미니게임 이십팔 위 팔십오 점 구영 초를 버텼거든요.
손컨?
잘했나요?
잘했어요.
자, 오늘 아뽀게임TV 필멸 암 무기를 획득하고 딜뽕맛 제대로 맛봤다.
뽕맛? 단무지검으로 야차로 재미 좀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필멸 넘기고 필멸 암까지. 어우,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